관절이 못 버텨서 점점 오다리가 되는 건가?
이게 관절염이 진행이 되는 과정인데, 안쪽에 있는 연골이 닳으면은 다리가 점점점 안쪽으로 휘어지고, 휘어지는 것 자체가 체중이 더 안쪽으로 쏠리게 되기 때문에 점점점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는 거지. 그러니까 오다리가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관절염이 더 진행이 되고, 그쪽으로 하중이 더 많이 가니까 통증이 더 심해지고. 안녕하세요. 닥터삭신 김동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문의하시는 내 무릎은 수술을 받아야 하는 건지 아닌 건지, 특히 요즘에 인공관절 수술 많이들 하시잖아요. 이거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이것들을 많이 물어보세요. 최근에 관절염 환자분들 많이 늘었습니다. 고령화 시대가 되면서 많이들 늘게 되는 건데요. 무릎 퇴행성 관절염이 한번 진행이 된다면은 스스로 재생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관절염이 진행이 되면은 인공관절 수술을 고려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 인공관절을 해야 하는 세 가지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준, 바로 통증입니다. 처음에는 계단을 다닐 때 통증이 가볍게 생기다가 평지를 걸을 때도 통증이 생기고, 이게 더 진행이 된다면은 밤에 쉴 때도 극심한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이 통증이 바로 인공관절 수술을 고려해야 하는 신호 중 하나입니다. 관절 부위가 지속적으로 붓고 약을 먹어도 통증이 가라앉지 않고, 그 다음에 주사 치료를 받거나 이런 경우에도 통증이 지속된다면은 관절의 손상이 굉장히 많이 진행된 것이기 때문에 수술을 고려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변형인데요. 다리가 젊을 때와 다르게 모양이 변형된다면은 여러분들 거울 앞에 한번 서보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비해서 오다리가 점점 심해지는 것 같다. 이럴 경우 수술을 고려해야 하는데요. 이 오다리가 점점 심해지면은 무릎 관절 안쪽에 연골이 점점 다 닳아있다는 신호고, 이럴 경우 하중이 점점 안쪽으로 가기 때문에 관절염이 더 진행되게 됩니다. 한마디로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게 되는 것이고요. 이런 경우 관절염이 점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인공관절 수술을 고려해야 되는 소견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다리의 근력 약화인데요. 관절이 좋지 않아서 걷기가 불편해진다. 사실 운동을 점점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근력이 점점 약해지게 되고요. 이렇게 약해지게 되면 또 더더욱이나 관절염이 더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다리가 가늘어지는 느낌이 난다. 이게 바로 수술을 고려해야 하는 신호가 됩니다. 결국은 이게 악순환의 고리에 빠져들 수 있게 되는 이런 신호가 되는 거고요. 이 세 가지가 결국은 다 연관이 있게 됩니다. 통증이 있으면은 다리가 가늘어지게 되고 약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더 못 걷게 되겠죠? 그러면 점점점 더 얇아지게 되고, 또 오다리도 이런 인자가 되는데요. 다리가 오다리가 되면은 얇아진 연골 쪽으로 하중이 더 부하가 되게 됩니다. 이것들이 다 서로서로 연관이 있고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 적절한 조치를 해주지 않으면은 점점 점점 더 다리가 약해지고 가늘어지고 통증이 심해지고 이렇게 되면 이제 재생되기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수술을 고려하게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 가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걷기 힘들 정도의 통증, 점점 심해지는 오다리, 그리고 잘 넘어지게 되고 가늘어지는 다리, 이런 것들을 느끼신다면은 병원에 오셔갖고 전문의와 꼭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세 가지가 있다고 무조건 수술을 해야 한다는 건 아니지만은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이거를 방치하는 경우 수술을 해도 결과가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받으시고요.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무릎 인공관절 수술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정형외과 관련된 질문사항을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최대한 영상을 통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